안녕하세요. 황형제캠핑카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차량은 포스 오백육십 캠핑카입니다. 연식은 이천십구 년, 주행거리는 만 사천 킬로미터, 디젤 차량이며 이동 업무차로 등록된 오인승 캠핑카입니다. 전기 옵션은 인산철 배터리 육백 암페어, 태양광 삼백 와트, 인버터 삼 케이, 그리고 청수 백오십 리터, 오수 백 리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외부 옵션으로는 테이블로 사용 가능한 도어가 있는 수납 공간과 어닝, 어닝 등, 그리고 하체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 실용성 좋은 가구 배치와 개방감 있는 천장 창문, 그리고 원목 특유의 따뜻하면서도 아늑한 분위기가 장점인 실내입니다. 실내 앞쪽에는 침대로 변환되는 테이블과 기역자 형태의 소파가 있는 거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지만 스카이창 덕분에 개방감이 있는 벙커베드가 있습니다. 실내 중앙에는 대형 냉장고와 전자레인지가 있는 주방이 있습니다. 실내 뒤쪽에는 편안하게 누울 수 있게 배치된 침대가 있습니다. 티비와 상부장, 천장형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샤워실에는 고급 세면대와 샤워기, 그리고 환기에 도움이 되는 창문이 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캠핑을 떠나 산속 오두막에 있는 것처럼 감성 가득한 캠핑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포터 기반의 포스 오백육십 캠핑카의 소개를 마칩니다. 차량 가격과 상세한 옵션은 네이버 카페나 설명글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